여러분 반갑습니다. 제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 종목 발굴 및 매매 전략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추천 종목, 관심 종목, 특징 종목 및 테마주라고 있고요. 단기 수익 매매 전략 이 내용을 정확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맨 아래 보시면은 상승장 하락장 상관없이 95% 상승 가능한 슈퍼개미 VVIP 검색기 매매 전략 실전 투자하실 분들은 꼭 시청하시고 매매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현대차에 대한 상승 요인과 경제 이슈 및 특징 종목, 그 다음에 추천 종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삼성전자가 3.07% 상승을 했습니다. 코스피 종합지수는 2.25% 상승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0.8% 상대적으로 좀 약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 전일날 미국장 같은 경우에는 다우지수 기준으로 3.85% 상승을 했고, 자, 삼성전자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700만 주 정도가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과 기관에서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틀 연속 양매수가 들어왔죠. 특히 눈에 띄는 거는 금융투자 쪽과 연기금에서 많은 물량이 들어왔고, 모든 기관에서 전부 다 매수가 들어왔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업종별 투자자별 순매수를 한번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피에서 1조 1869억을 순매도를 했고, 외국인은 3707억을 순매수, 기관에서는 무려 8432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전기전자 쪽에서 유독 많은 매수 물량이 들어왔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운수장비 쪽에서도 많은 물량이 매수가 들어왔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나 현대차 이런 쪽으로 많은 매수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투자자별 종합을 살펴보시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에서 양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소량 매수를 했고 기관에서는 많은 매도를 했습니다. 최근에 코스닥 종목들이 많이 상승을 해줬고 거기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차익 매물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4172억을 순매도를 했고 기관에서는 3778억을 순매수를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콜옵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7억, 풋옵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6억으로 양매도를 했지만 크게 방향성이 없었고, 달러 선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664억으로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은 괜찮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형주 위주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개별주 쪽에서는 특별하게 상승했다는 거를 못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요 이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마감하고 정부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린 뉴딜, 한국판 뉴딜에 포함을 하겠다. 정부가 친환경 재생에너지, 온실가스 저감 등 관련 산업을 일으켜 일자리를 창출하는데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종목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삼성전자가 굉장히 좋은 이슈가 나왔습니다. 오늘 스마트폰이 아니라 삼성전자 TV가 역대 분기 최고 점유율을 달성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지난 1분기에는 글로벌 TV 시장에서 삼성전자는 32.4%의 점유율을 달성을 했다라고 나왔죠. 지난 분기에는 29.4%였는데 무려 3.1포인트나 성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유럽 시장에서는 41.1%를 점유를 했고 북미 시장 점유율은 무려 42.6%에 달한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얼마 전에 삼성과 현대가 만났죠. 거기에 대해서 현대차도 이슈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현대차 BTS 콜라보로 인해서 글로벌 수소 캠페인 특별 영상에서 일단 1억 뷰를 돌파를 했다라는 게 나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현대차를 알리는데 굉장히 큰 이슈가 됐습니다. 자, 현대차에서 삼성전자 배터리를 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소 전기차가 유력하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죠. 당연히 삼성 SDI의 주력 제품인 리튬 이온 전지에 대한 배터리를 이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무려 두 달 만에 1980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개미 투자자들은 1조 2천억 원을 팔았다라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상장사 1분기 순이익이 반토막이 났다. 2분기가 더 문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삼성전자를 빼고 보면은 591개 기업의 당기 순이익이 무려 62%가 급감을 했다라고 발표가 나왔고, 17개 업종 중에 12개 업종은 순이익이 마이너스가 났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분석 대상 중에 상장사 30.6%가 적자를 기록을 했고, 부채 비율도 무려 4.6%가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제기관에서 세계 경제 회복을 하려면 2022년이 지나야지 가능하다 이렇게 발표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가 가장 크게 상승한 요인에 대해서는 코로나 백신에 대한 이유가 가장 컸었죠. 미국 바이오 기업 모더나는 이날 성인 남녀 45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코로나19 백신 후보 1차 임상시험에서 참가자 전원이 항체가 형성이 됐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임상 1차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지수가 견인한 거는 아마 일부 반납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5월 19일 기준으로 전세계 확진자는 473만 명, 검역 강화 국가는 186개국이 된다라고 발표를 했고, 사망자도 무려 31만 명을 넘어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국제유가가 전일날 8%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WTI 경우에 30달러 선을 회복을 했죠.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IMF 총재는 세계 경제 회복에 대해서 예상보다 장기간이 소요가 될 것이다 라고 또다시 안 좋은 이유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워렌 버핏에 대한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 뭐 중요한 거는 아니지만 본인이 재무제표로 인해서 기업을 인수를 했는데 그 기업이 부실기업이었다라고 합니다. 2017년에 인수를 했는데 그걸 뭐 이제서야 밝히는 것 자체가 조금 웃긴 일인 것 같습니다. 미국 3대 지수는 0.5%에서 0.2% 정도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고, 유럽 지수 마찬가지 1%대 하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일날 상승폭에 대한 반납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야간에 지표는 특별한 게 없습니다. 9시 30분에 건축 승인 건수 발표가 있고, 가장 이제 중요한 11시에 연방준비제도 의장인 제롬 파월 의장의 이제 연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OMC에도 연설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파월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할 거에 대해서 미국의 지수는 전일날 상승했던 거를 전부 다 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진짜 종목에 옥석 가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정말 좋은 종목을 골라서 매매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자산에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그린 뉴딜에 대한 온실가스 환경 저감 장치에 대한 특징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실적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실적과 회사의 재무구조가 좋은 순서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한국주철관, 차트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동양철관, 마찬가지 차트가 괜찮습니다. 세 번째 뉴보텍, 마찬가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차트가 괜찮습니다. 일단 차트 점수로는 뉴보텍이 가장 괜찮고, 실적과 재무구조 면에서는 한국철관과 동양철관 이 두 종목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일 어떤 종목이 크게 상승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단타 매매에 자신 있는 분들만 매매를 하시고, 초보자분들이나 주식 투자를 오래 했더라도 내가 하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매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이런 종목들이 있었구나, 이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재료 자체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린 뉴딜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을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 어떤 재료가 나오더라도 일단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일 여러분들에게 오랜만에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자, 종목은 현대위아입니다. 현대위아는 바이러스 사태 이후에 수직 급락을 했다가 거의 한 60% 정도 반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계속해서 횡보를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들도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최대 거래량이 나와주었고 신호가 나오면서 오늘 약간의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현대위아에 대한 재무분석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ER 15.86 적당합니다. 자, PBR 0.27 너무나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배당 수익률은 2.17로 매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자, 2020년 1분기 잠정 실적이 발표가 났습니다. 영업이익이 845억, 예상 실적 대비 31.88% 상승을 했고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무려 479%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2019년도 12월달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7.2%가 감소가 됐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이 무려 1926.1%가 증가가 됐고 당기순이익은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2019년도에는 매출액 기준으로 7조 3146억이 발생이 되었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1019억을 달성을 했었습니다. 2020년 예상 매출액은 6조 9,099억으로 19년도보다는 매출액은 소폭 감소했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작년보다 무려 50% 상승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9년 4분기 기준 매출액은 소폭 줄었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202억에서 845억으로 무려 400% 정도 증가가 됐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마찬가지 152억에서 765억으로 무려 500%가 넘는 실적이 향상이 됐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회사 유보율 마찬가지 2257%, 부채 비율은 119%로 회사 재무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배구주 순이익률 같은 경우에도 0.84%에서 4.64%로 한 5배 이상 상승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자, 이 기업의 목표 주가를 39,455원을 추정기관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 기업을 만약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PBR 기준으로 환산을 해보면 현대위아가 오늘 종가 기준으로 36,900원이죠. 이 종목은 최소한 55,000원에서 60,000원 이상은 넘어가야 된다. 이 부분까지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시장에 너무나 불안한 요소가 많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인 저항선은 121선 라인, 아니 121선을 돌파를 해도 500일선과 240일 이평선에서 아마 저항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현대위아의 공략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가 이하에서 최대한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밀리면 기준선이나 60일 이평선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하세요. 자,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한 손절가는 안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어차피 이 직전 저점까지 올 일이 없겠지만 이 직전 저점까지 내려온다면 조금 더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손절 라인 자체를 안 잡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직전 저점 라인 자리, 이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 현대위아를 통해서 조금 중장기적으로 투자를 하실 분들은 손절가를 신경을 쓰지 마시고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을 적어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가는 전일 종가 부근 36,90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갭이 조금 뜬다면 시가 이하에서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일단 인위적으로 잡기는 잡았지만 손절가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31,500원 이탈 시 손절로 일단 잡겠습니다. 자, 목표가는 3에서 30% 이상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전문가들과 세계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경제 전문가들은 시장을 계속해서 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저 또한 시장 자체가 너무 불안해 보입니다. 국내 기업들은 50% 이상이 매출이 감소가 되었고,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부도나 파산을 막고 있는 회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옥석 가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기업에 대해서 잘못 투자를 하거나 잘못된 정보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버린다면 여러분들 재산상에 정말 큰 손실이 입을 수가 있고 헤어나올 수가 없는 만큼의 단 한 번의 투자의 실수만으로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줄 댓글이라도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